닛산 자동차의 부동산 구조조정 계획과 그 활용 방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닛산 자동차의 요코하마 미나토미라이 글로벌 본사 빌딩의 자산 가치에 대한 분석입니다. 이 빌딩은 미나토미라이 지역의 랜드마크 중 하나로 그 규모는 토지 면적 약 일만 제곱미터, 건물 연면적은 약 구만 이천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약 이만 팔천 평에 달합니다. 부동산 투자 관점에서 이 빌딩의 가치를 평가해 보겠습니다. 현재 미나토미라이 지역의 사무실 평당 임대료 시세는 약 이만 엔에서 이만 일천 엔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심 핵심 지역에 비하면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이 빌딩 전체를 임대한다고 가정하고 유효 임대면적 비율을 일반적인 대형 오피스 빌딩 수준인 육십 퍼센트로 적용하면 임대 가능 면적은 약 일만 육천칠백 평이 됩니다. 여기에 평당 임대료 이만 일천 엔을 곱하면 월 임대 수익을 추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공실률도 고려해야 합니다. 현재 미나토미라이 지역의 평균 공실률은 약 십 퍼센트 수준으로 도심 평균보다 높은 편입니다. 이 공실률을 감안하면 연간 예상 임대 수익은 약 삼십팔억 엔으로 계산됩니다. 만약 닛산이 매각 후에도 이 건물을 그대로 임차한다면 연간 약 사십억 엔의 임차료를 부담하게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연간 삼십팔억 엔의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이 건물에 얼마를 투자할 수 있을까요? 건물 관리비 등 운영 경비를 연간 임대료의 약 이십오 퍼센트로 가정하면 실제 영업이익 엔오아이는 약 이십팔억 엔으로 추정됩니다. 만약 이 빌딩을 천억 엔에 매입한다면 투자 수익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다소 낮습니다. 투자자들이 최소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원한다면 매입가는 약 구백오십억 엔, 미나토미라이의 입지를 고려해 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한다면 약 칠백억 엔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대 수익률 일 퍼센트 차이가 매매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 입찰 경쟁이 치열해지면 천억 엔에 이를 가능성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구백억 엔 전후가 적정선으로 평가됩니다. 투자 시 고려할 점은 닛산 자동차의 신용도입니다. 닛산이 계속 임차인으로 남아있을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본사 건물은 일반 임대용 건물과 달리 쇼룸 등 특수시설이 많아 다른 임차인을 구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위험 요인입니다. 참고로 인근 미나토미라이 센터 빌딩은 약 이 년 반 전 비슷한 규모와 조건에서 약 천억 엔, 수익률 삼 퍼센트 수준에서 거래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본사 매각 검토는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이 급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닛산의 옷파마 공장 부지입니다. 이곳은 상황이 더 복잡합니다. 부지 면적은 무려 백칠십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도쿄돔 약 서른일곱 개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국토교통성이 발표한 올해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보면 이 지역의 일 제곱미터당 가격은 칠만 사천오백 엔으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부지가치는 약 천이백칠십억 엔에 이릅니다. 실제 거래 시에는 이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높은 천오백억 엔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넓은 부지를 천오백억 엔에 매입할 주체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공장 철거 비용과 토양오염 정화 비용까지 고려하면 실제 개발 비용은 더욱 커집니다. 과거처럼 신도시나 주택단지를 개발하기에는 요코스카시의 인구 감소 추세가 걸림돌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활용 아이디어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째, 테마파크입니다. 도쿄 디즈니랜드의 부지 면적이 약 이백만 제곱미터, 오사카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 유에스제이 약 오십사만 제곱미터인 점을 감안하면 옷파마 부지에는 대규모 테마파크 조성이 가능합니다. 둘째, 아이알, 즉 복합 리조트 시설입니다. 요코하마의 아이알 유치 계획은 무산됐지만 요코스카는 새로운 후보지가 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샌즈의 경우 부지 면적은 십구만 제곱미터, 이중 카지노 면적은 일만 오천 제곱미터에 불과하지만 연간 사천오백만 명의 방문객을 유치하며 전체 수익의 팔십 퍼센트를 카지노에서 얻고 있습니다. 리조트 월드 센토사 역시 사십구만 제곱미터 부지에 카지노, 호텔, 수족관, 유니버설 스튜디오 싱가포르 등을 갖춰 연간 이천만 명을 끌어모읍니다. 옷파마에 이러한 시설이 들어선다면 요코스카시의 재정 확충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자동차 서킷입니다. 미에현의 스즈카 서킷은 부지 면적이 약 이백만 제곱미터입니다. 닛산 옷파마 공장 내부에는 이미 테스트용 주행 코스가 있으며 이를 확장해 수도권의 새로운 국제 규격 서킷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바다와 인접해 소음 문제에서 비교적 자유롭고 수도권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알 시설을 결합한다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요코스카시와 정부 차원의 검토가 필요한 사안입니다. 닛산 관련 부동산 매각 이슈는 또 있습니다. 자회사인 닛산 차체가 운영하는 가나가와현 히라츠카시의 쇼난 공장입니다. 이 공장 부지 면적은 약 십칠만 이천 제곱미터입니다. 공시지가 기준 일 제곱미터당 십이만 오천 엔으로 총액은 이백억 엔을 조금 넘습니다. 실제 거래가는 이백오십억 엔 정도로 예상됩니다. 십 년 전인 이천십오 년 닛산 차체는 쇼난 공장 부지 일부인 십사만 삼천 제곱미터를 미쓰이 부동산에 약 백육십억 엔에 매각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부지라면 대형 쇼핑몰 개발이 가능합니다. 이미 시장이 포화 상태라는 지적도 있지만 대형 유통업체 간 경쟁은 여전히 치열합니다. 또는 쇼핑몰과 연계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 조성, 특정 분야에 특화된 대학 캠퍼스 유치, 물류창고 건설 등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경우 지반 조건이 매우 중요해 히라츠카 지역이 적합할지는 정밀 조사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기업들의 부동산 구조조정은 단순히 자산을 매각하는 것을 넘어 해당 부지를 어떻게 창의적으로 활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동반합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에 잠자고 있는 부동산 자산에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결합하여 지역사회와 경제에 기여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특히 일본에는 아직 활용되지 않은 잠재력 있는 부지들이 많으며 학교 법인의 폐교 부지 등도 향후 중요한 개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부지 개발에는 종합적인 기획 능력을 갖춘 전문가나 팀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엔터테인먼트 기업 등이 보유한 콘텐츠와 부동산 개발을 결합하는 새로운 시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